안녕하세요, 다이니스트입니다. 오늘 그 스테인레스 증류기랑 구리 증류기를 가지고 둘 다 동시에 그 와인을 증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와인은 지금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냥 가성비 와인, 잘 모르겠어요 뭔지. 이거 한 2만, 아니 4,000원? 한 병에 4,000원 정도 되는데 도수가 꽤 높더라고요. 한 12도 정도 돼가지고 요걸로 증류하면 좋겠다 싶어서 요걸 한 박스를 지금 준비를 했고요. 그래서 지금 증류기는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하나는 스테인레스 쿠팡에서 주문한 12리터짜리인 것 같아요. 주문했고, 하나는 제가 그 오크통, 현재 여기 제로섬 골드바렐 오크통을 쓰고 있는데, 여기에 지금 제가 증류해서 담아놓은 게 거의 소진이 되어서 지금 골드바렐 회사에서 나온 이 구리 증류기 3리터짜리거든요. 이걸로 증류를 똑같이 같은 와인을 해서 어떤 맛의 차이가 있는지도 비교를 한번 해보고, 그리고 이게 증류될 때 그런 향도 한번 비교를 해봐서 어떤 게 좀 좋은지를 좀 궁금했었거든요, 기존에도. 그래서 그걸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동시에 증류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막 물 먼저 끓여서 전처리 끝내고 나서 바로 와인 넣고 증류를 했거든요. 그 와인이 750ml짜리다 보니까 여기는 한 8병 정도 지금 넣었고, 여기는 약 한 3병 정도 넣은 것 같아요. 그 3병 넣고 4병째 넣으려고 하면 꽉 차서 이게 넘칠 수가 있겠더라고요. 좀 양이 3리터짜리이기 때문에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 높이로 지금 채워서 넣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뒤에는 배수펌프 연결되어서 같은 물을 지금 넣고 있고요. 물론 지금은 아직 바로 끓이는 단계이기 때문에 현재 물로만 채워넣고, 여기다 얼음을 넣어서 냉각화를 좀 더 확실하게 할 수 있게끔 얼음을 채워 넣을 예정입니다. 보시면은 구리증류기 같은 경우는 물 잘 순환되고 있고요. 여기에 그 스테인레스 증류기에도 물이 잘 순환이 돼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온도는 약 30도 정도 온도가 올라갔고, 스테인레스 증류기는 비슷하게 30도 좀 덜 됐네요. 그래서 증류가 시작되면은 이쪽에서는 한 50리터 정도 초류를 빼서 버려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서는 좀 적게 들어갔기 때문에 한 30ml 정도 초류를 빼서 버려주고 본류를 가지고 제가 향과 맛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온도가 약 88도에서 먼저 구리 증류기에서부터 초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스테인레스 증류기는 아직 양이 많아서 그런지 현재 온도는 또 87, 8도 정도 되고 아직 초류가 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먼저 구리 증류기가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먼저 증류가 빨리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. 초류가 바로 좀 떨어져 나오고 있죠. 자, 드디어 스테인레스 증류기에서도 초류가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거는 한 50ml 정도 받아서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거는 30ml 정도 나와서 이건 버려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향 자체는 엄청 좋아요. 과일 향 뿜뿜하는 그런 초류 향인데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. 지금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잔을 조금씩 따라 봤는데 일단 향을 먼저 비교해 보면은 구리에서 증류한 거는 향이 좀 일단 알코올이 찡한 느낌이 있어요. 코를 좀 많이 아픈 느낌? 그런 느낌의 향이 좀 일단 나고요. 그리고 스테인레스에서 증류한 거는 그 코가 아픈 거는 거의 없어요. 별로 없어요. 되게 뭐랄까 부드러운 향 나는데 그 대신에 그 스테인레스에서 증류한 이 원액은요, 그 요구르트 냄새 같은 게 나요. 향이 많이 달라요. 그리고 구리 증류기에서 증류한 거는 산뜻한 그 청포도 향, 과일 향. 이게 같은 와인을 증류를 하는 건데도 차이가 되게 커요. 그리고 맛은 어떤지 좀 볼게요. 먼저 스테인레스 증류기에서 한 거는 풍선껌 맛. 맛있어요. 맛있는데 좀 아까 향에서 느껴지듯이 부드러운 느낌 그런 게 좀 있고, 그리고 구리 증류기에서 증류한 거, 와, 그 목이 좀 칼칼한 느낌의 도수가 좀 많이 높은 느낌. 이게 아마 그 안에 들어있는 용량에서 나오는 차이일 수도 있긴 한데 맛이 되게 강렬해요. 향도 강렬하고. 근데 뭐랄까 그 산뜻한 맛. 물론 이게 구리를 통해서 나오는 그런 원액이 구리랑 알코올이랑 맞닿아서 그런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뭔가 좀 타격감이 있지만 되게 시트러스하면서도 향기로운 맛, 그런 맛이 좀 많이 나는 것 같고, 얘는 부드러운 거인 거 반면에 조금 약간 좀 쿰쿰한 그런 요구르트 그런 냄새나 맛이 좀 느껴지긴 합니다. 그리고 이거 좀 나쁘진 않은데 풍선껌 같은 맛이 나요. 풍선껌 씹는 그런 느낌. 그리고 본류에서 지금 스테인리스가, 구리 증류기로 받은 거는 일단 간이 도수계인데 약 58도, 60도 정도 가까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스테인리스에서 증류한 거. 요거는 얘도 정확하진 않은데 약 얘도 58도에서 59도 정도 그런 알코올 도수를 나타내는 것 같아요. 지금 양이 많아서 통을 바꿔서 지금 증류를 받고 있습니다. 잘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잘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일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 손님들이 다트 게임도 하고 있고 야구도 보고 계시고 술도 드시고 계신 즐거운 제 가게 상황입니다. 이렇게 해서 와인 증류한 원액을 3리터 오크통에다가 지금 통입시켰습니다. 시켰는데 제가 한 몇 병이야, 한 8병, 한 5리터, 6리터 정도를 증류를 했는데요. 이게 통이 좀 크긴 큰가 봐요. 3리터 오크통인데도 이게 다 안 차졌어요. 한 2.56리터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많은 양의 그 와인을 준비해서 증류를 해야 이 3리터 오크통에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3리터 오크통이지만 실제로는 3리터 좀 넘어요. 3. 아마 2, 3리터 정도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들 증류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와인을 이 오크통에다 넣는다고 좀 준비를 하실 거면은 이 기존에 준비된 용량보다는 조금 더 큰 용량으로, 더 많은 용량으로 좀 넣을 술들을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그 스테인레스 지금 또 증류를 하고 있는데 스테인레스의 증류기와 그리고 구리 증류기를 비교를 해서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스테인레스 증류기 같은 경우는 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일반 가정집에서 좀 사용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좀 나만의 증류기를 갖고 싶다 하시면은 요 3리터짜리 골드바렐 증류기를 사용하셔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 또 향도 되게 재밌고 향이 좋은 편이니까요. 많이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 다이니스트였습니다.